북한에서는 이게
나자마자 다 쑥을 다
이 북한에서 이거 나자마자 먹을 게 없으니까 여기 올라오자마자 뿌리채를 뽑아서 막 먹는데 여기 쑥 뜯는 거예요.
아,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이게
쑥?
이거 해가지고 이제 서울 가면 이걸로 차 끓여 먹어도 되고
예, 떡에 뭐 쑥떡.
아, 쑥은 근데 봄에만 끓이는 거 아니에요?
쑥도 해 먹어도 되고. 아 근데 이런 것도 괜찮아요.
예, 북한에서는 이렇게 자라지도 못해요.
왜냐면
나오자마자 사람들이 싹 뜯어 먹거든요. 가까운 데는 없어. 근데 이렇게 쑥이 얼마, 이거 차로 먹어도 돼.
그래 차로 먹으면 좋아요.
이게 완전 이게 얼마나 좋아 이게.
네, 차. 왜냐면 떡으로 해 먹기는 너무 질기고.
아,
아니, 여기 꿀 따러 왔다면서 <laughs> 갑자기 이거 뭐 하는
아니 우선
<laughs> 쑥, 쑥, 쑥.
거예요?
쑥을 따가지고, 왜냐면 여기 공기가 좋잖아요.
아, 네.
예, 그러니까 여기 거 딱.
여기 우리 오늘 그 아는 지인이 영주인데 꿀을 따게 해준다고 해서 꿀 따러 왔어요, 우리. 예, 오늘 꿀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근데 꿀 따기 전에 이게 쑥이, 와, 근데 여기 산세가 아오지랑 비슷해요.
아, 그래요?
네, 여기 산세가 아오지랑 비슷해요. 하, 이 여름 되면 얼마나 많은 나물과, 지금 낙엽이 다 떨어져서 이렇지. 얼마나 좋을까 여기.
근데 우리가 다 뜯어 먹어서 없어 거기는.
야, 언니 저 집 봐. 저기 집 봐. <laughs> 우리 할머니 집이야.
우리 할머니 집이야. 근데 우리 할머니 집보다는 좋다. 뭔가 튼튼해 보이잖아.
어머 이거.
어? 기둥 봐. 기둥 나무도 그렇고.
어머 이거 하나 뽑아 먹어도 돼요?
야, 이거 팔을 여기 <laughs>
<laughs> 뭐,
예? 우리 하나만 뽑아 먹어도 되겠지 뭐.
아니, 생파를 그냥 먹어도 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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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상관없어요. 우리는 파를 이게 생거 먹어, 생게 얼마 좋냐면, 그치.
파 원래 생거 먹지. 생거 먹었지 북한에서.
우리는 생걸로 그냥 먹었어요.
응. 우리는 파는 북한에서 생거 먹었죠 이거. 이거 먹어도 되겠지.
이거래서 이거 먹어도 되지. 이런 게 더 맛있어. 왜냐면 이거 공기 좋은 데서 자랐잖아. 그러니까 이게 되게 달어.
달다 달아.
안 써?
맛있어. 달아요. 엄청 달아. 이게 원래, 야, 이게 집 봐, 언니.
이게 제가 그 말했잖아요. 그 어디 유튜브에 저희 할머니 집 얘기했잖아요. 눈먼 이모랑 할머니랑 살았는데 이런 집에 살은 거예요. 이 보면 이게 뒤는 황토잖아. 이런 게 다 떨어졌잖아요.
어.
침구 같은 걸로.
근데 북한에서는 집 앞에 저기 산에 황토에다가 그 볏짚 있잖아요. 잘라가지고 물 넣고 이겨가지고 이렇게 바르는 거예요.
섞어.
근데 비가 오면 이렇게 다 뚫려 이렇게.
비가 오면 또 떨어져. 어.
그럼 그걸 또 가다가 어린 고사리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안에 산 거예요.
근데 계속 비가 오면 또
아,
비가 오면 또 떨어져.
내려오고.
이 밑에 이거 돌로 한 것도 똑같아. 이 밑에는 이렇게 돌로 하고
응.
오.
위에 그 볏짚이랑 황토 섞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했지.
섞어서 발랐지.
그래서 비가 오면 떨어지면 또 가져다가 누가 시키지 않아도 막
응.
야, 이거 고향 생각 나겠다, 진짜.
7살인데.
맞아.
네, 있죠. 근데 똑같아.
겨울에는 너무 추웠어. 막 여기 구멍이 나서 막 이러면 비밀방 막 치우고.
춥지. 응.
근데 여기가 더 좋아.
이거는 굴뚝 같은데? 굴뚝이야, 언니.
아니 아니야, 여기라 그거 했어. 저 버섯 키운 거야. 딱 보니까.
아니, 굴뚝 같은데?
이거 벌통 아닐까요?
벌통인가?
벌통이야?
아.
네.
여기 보면요.
네.
이것도 똑같아.
이 우리 할머니 집이랑 똑같아.
똑같다 이 나무. 와, 이 할머니 집.
그냥 이렇게 들어가거든? 여기가 부엌이래, 부엌.
그 부엌이 있잖아, 부엌.
여기 가마를 넣고 여기서, 똑같아.
야, 똑같네.
응, 여기 불 떼는 거.
여기 꼭 이쪽에 방이고, 그건 아궁이고.
아니야, 이게 아궁이야. 여기 불을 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개가 살았어.
응. 개구리도 살았어.
<laughs> 그리고,
<laughs> 두꺼비.
<laughs> 여기에 집에?
<laughs> 나 닮은 두꺼비.
예. 예.
<laughs>
아, 근데 여기에 문이 있었어, 원래.
여기
왜? 그래서 우린 부엌으로 나와가지고 불 떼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
딱 우리 할머니 집이야, 이게.
그러면 그 밑에 여기 바닥에 이렇게 구들이거든요. 방 구들.
음.
그럼 따뜻해서.
응.
근데 웃긴 거는 안 좋아서 연기가 앞으로 나오잖아.
네, 여기 불 떼. 아니, 그리고 여기 불 뗐는데 그 다음날 여기 따뜻하잖아.
계속. 응.
할머니 집 개가 새끼를 가졌는데 이 아궁이 안에 들어가서 새끼를 낳은 거예요. 그래서 밥을 못 해 먹어가지고
어.
응, 맞아.
새끼를 꺼내느라고.
응. 그리고 도토리를 또 산에서 우리가 또 지고 와서 여기서 삶아서 우리가 해서 막 말려서 먹고.
맞아, 말리고. 이 턱도 똑같아. 이렇게 넓거든요.
뭐 어떻게 이렇게 똑같지?
똑같아.
이거 똑같아요.
그리고
우리 옛날 살던 집이랑.
이거 북한 세트장인가?
그거 <laughs>
그러니까 <laughs> 여기 집 맞아. 여기 똑같아.
그리고 이것도 이런 것도 똑같아.
어머,
이 앞에 나도 이런 걸 많이 만들어 놨었거든요.
어.
이렇게 똑같이.
똑같아. 근데 이 집이 어떻게 그대로 있어요? 야, 이거 우리 할머니 집인데.
할머니 집인데.
이거 뭐야, 이거 이 30년 만에 이거 다시 왔어요. 들어가도 돼요? 야, 이 집이 어떻게 그대로 있냐?
우리 할머니 집보다 더운데?
할머니 집보다 아늑하다, 야.
어.
들어가 보자.
어, 됐어요?
할머니 집은 구멍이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가셔도.
야, 이거 우리 할머니 집이다. <laughs> 야, 이거 우리 할머니 집이야. 딱 우리 할머니 집이에요, 여기. 야, 근데 여기는 그래도 이거 뭐지, 세면으로 발라서.
어. 어. 세면을 했지. 우리는 흙이야.
우리는 흙으로 발랐어요.
아.
그리고 여기다가 뭘 했냐면 신문지를
응. 신문지를 막 붙이고.
발랐는데 나중에 우리 그 누모 이모가 할머니가 먼저 돌아갔잖아요.
신문지는 별로 없어야지.
배고파가지고 아사했거든요, 할머니 이모가.
아, 배고프셔서.
응.
예, 그래서 아사했는데 제가 그 수기를 쓰다가 너무 가슴이 아파가지고 우울증이 왔어요.
아.
그래서 중단했었어요. 그 수기를 쓰다가 이모 얘기를.
아,
여기 여기 뜯어.
근데 나 이모가 나중에 아사로 돌아갈 때 들어가 봤더니 이 신문지 여기 발랐잖아요, 벽지.
배고프니까. 벽지
그걸 다 뜯어가지고 이렇게 먹었더라고요.
드신 거예요. 왜냐면 안에 거기 풀이 있잖아요.
네.
풀로 우리가 붙이잖아요. 그럼 그게 안에 곡식 같은 게 있는 거잖아요. 그걸 드신 거예요.
아,
배고프니까.
그걸 다 뜯어서 먹고 뭐 이게 먹어서 먹다가 이게 돌아가셨더라고요.
아휴, 마음 아파.
그래서 너무 가슴이 아파요. 이런 방에서 살았어요. 크기도 요만했고. 저기 보면 저렇게 구멍도 났잖아요.
똑같다.
네,
음.
근데 여기 우리 창문이 있었어, 이쪽에.
똑같아요. 어, 맞아. 언니 기억하네.
기억하지, 여기 창문.
아, 창문이 있었어요.
딱 나가면 앞에 쫙 그 뭐냐 산도 있고 그다음에 밑에 그 옥수수 밭.
산이야. 밭. 어, 옥수수 밭.
할머니가 또 그거 심은 거.
마약. 아, 아편, 아편.
마약 막 아편이 쫙 꽃들이 그냥 하얀 꽃,
어. 여기 양귀비,
양귀비 꽃이죠.
양귀비, 양귀비.
양귀비, 양귀비, 양귀비.
어.
우리도 심고. 근데 양귀비 처음에 딱 태어날 때는 이파리로 태어나잖아.
네.
근데 그건 먹어도 됐어. 반찬처럼.
근데 아무튼 할머니가 그 옥수수 밭에 가운데 양귀비 엄청, 엄청 심었어요.
가운데라 양귀비를. 예, 사람들 볼까봐.
예.
근데 사람들 다 알지.
다, 알지.
예.
그리고 그 양귀비 이거 꼭다리 이렇게 찌잖아요. 그럼 바늘 들고 나가서 콕콕콕콕 찔러가지고 하얀 진이 나오잖아요.
콕콕 찌르면 진이 나와.
그럼 손으로 해서 술잔에 받아온단 말이에요. 그건 우리가 했어요.
어. 어.
그 하얀 진이 시간 지나면 까맣게 되잖아.
숟가락에다 넣고 데워가지고 우리 할머니가 했지.
그럼 먹기도 하고 할머니가 예전 때 이렇게 아파가지고 약을 쓰다가
어.
음.
아편을 쓴 거 봐요. 그래서 중독된 거예요.
중독되셨구나.
그래서 할머니가 못 일어나.
중독되신 거지.
그게 없으면.
음.
그래서 제가 할머니 집 살 때 할머니가 그 약이 빠진 뭐 라진 선봉 이쪽에 제약회사 있잖아요.
네.
약 구하러 나간다면 한 달, 두 달을 안 오는 거예요. 밖에 나가면. 북한에 뭐 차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할머니 걸어갔다 걸어오니까. 그것도 막 시내에서 있고.
나 할머니 돌아갈 때 내가 입었잖아.
그래서 눈먼 이모랑 저랑 이 방에서 혼자 살았죠.
아, 그러셨구나.
아, 야, 그런 추억이 있는 이런 집이에요. 북한 집보다는 좋지.
왜냐면 이게 세 명 가지고, 아, 세 명이라나? 시멘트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어가지고.
네. 언니 날라뛰어. <laughs> 야, 추억이 새록새록 돋아나는데요. <laughs> 이 집.
근데 그래도 한국에 있는 여기가 진짜 최고 좋은 것 같아.
근데 이 집은 또 뭐야, 이 집은. <laughs> 뭐 남과 북이다, 이거.
이건 진짜 이거는 볼 수가 없는 거야.
와.
여기 와서만 볼 수 있는 거다.
와.
명품, 명품.